안녕하세요. 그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약간 시간적 여유가 없었달까, 뭐 좀 밖에 나갈 시간이 없어서 어, 오늘 좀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편집샵에서 바잉하는 브랜드의 그런 플로우 같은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방문하셔서 또 보고 구매도 하시고 이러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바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따가 또 매장 가서 제가 카메라 켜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옷도 보고 얘기도 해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자, 그래서 왔는데 일단 제일 먼저 들어오면 어, 들어오는 거 스테판쿡. 스테판쿡 이번 시즌 제가 좀 많이 샀습니다. 지금 팬츠도 입고 있고 이제 스타일링 할 때 요 니트도 샀고 셔츠도 여러 번 보여드렸고 <laughs> 거의 다 샀는데 가방이 귀여워요. 남자분들 뭐 이제 좀 옆으로 매는 가방이나 이런 거 많이 말씀드렸는데 스테판쿡 가방이 이번에 참 귀엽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고 모자도 되게 귀여운데 제가 모자 좀 안 어울려서 요거는 구매를 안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게 옆에서 봤을 때 되게 좀 예뻐요. 뭐 이런 느낌인데 저는 여기 뒤랑 옆머리가 없어가지고 조금 이런 거 쓰면 어색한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이것도 되게 예쁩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런 것들, 이 부자재가 어, 이번 스트랩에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병뚜껑이죠.
네, 네,
이게 병뚜껑 그걸로 있고, 그래서 뭐 이런 것들 요번에 다 요거거든요. 요 춤추는 여자분 요건데 여기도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 다른 브랜드에서 이런 거 넣어서 나왔으면 유치한 느낌?
네,
키치한 느낌을 좀 받을 수 있는데 확실히 스테판쿡에서 이런 것들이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팬츠 핏이 진짜 예뻐요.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밑단 쪽에 사이드 지퍼가 있어서 이게 약간 핏이 밑에서 딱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가격도 되게 착해요. 삼십칠만 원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좀 와이드한 조거 찾으시는 분들은 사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오세요.
네.
네.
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에딕티드 이제 네.
에딕티드 해피 바이러스라고. <laughs> 네.
<laughs> 네, 제가 에딕티드를 정말 자주 오잖아요.
네네, 많이.
그러니까 뭐 제 옷 사러도 오고 이제 스타일링 할 때도 이번에 사입할 때도 많이 와서 또 그 전에도 이제 아는 사이였고 제 영상도 봐주시고 한다고 하셔서 또 정말 인스타 가시면 이렇게 착장에 댓글 댓글 못, 못 달게 되게 쿨하게 올려주시는데
음, 그렇죠. 맞아요. 아, 재밌게 보고 있. 아, 직원, 아, 직원들이 맨날 포즈 가지고 놀려가지고.
그, 근데 아, 옷을 되게 멋있게 잘 입으셔서 그래서
<laughs> 네. 아, 많이 산, 돈 벌려고 일하는 건데, 여기 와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인스타 들어가셔서 구경하시면 되게 재밌는 아이템들이 많으세요.
네.
오늘 좀 보는데 계속 도와주실 거라서 요번에 완전히 아까 보여드렸던 요 패치나 이 모자에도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예, 가방에도 들어가 있는 요 문양이 거의 주로 나왔어요.
음, 네. 네. 네.
이거 그래요. 키코 선글라스가 <laughs> 네, 재밌잖아요.
네, 재밌습니다. 멋있어요. 네.
멋있잖아요. 근데 제가 <laughs> 진짜 안 어울릴걸요?
음. 아, 네.
어, 괜찮아요?
괜찮은데요? 이게 조금 무난할 때는 이거고, 조금 더 썼을 때 멋스러운 제품은 이 제품도 멋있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조금 과하지 않은가 싶었는데 오히려 썼을 땐 이것도 되게 멋있더라고요.
설마 구매하셨나요 또?
아, 저는 블랙으로 했습니다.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고, 블레스는 원래는 요거 안 들어왔었잖아요.
<laughs> 아, 네.
이거
이번에 새롭게 네, 나온 모델인데 그렇게 베드시트고요.
맞죠? 이거 베드시트인데 그게 되게 좀 우리나라에서 구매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네.
물 위에 있는 그거 구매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네, 이것도 예쁘네요.
음, 아, 맞아요. 네, 지금 네, 티셔츠로도 있습니다. 한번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그래요? 이따가 네.
네.
아, 이것도 되게 예쁘다. 음. 블레스 뭐 이 볼백도 사실은 나온 지 조금.
데님 버전은 그래도 가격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가격대도 좋은 편이에요.
오, 그래요?
네, 삼십육만 원인데요.
그러네요?
네, 소재가 좀 달라서
어? 근데 이거는 여자가 매야 귀여울 것 같은데 제가 매니까 약간. 그래서 정말 재밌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에딕티드 오시면 요거 베르트, 요게 액세서리 브랜드인데 반지는 사실 제가 하나 샀고, 스타일링 할 때 제가 하나 샀고, 요 초록색 그린 컬러랑 골드 요런 식인데 요것도 액세서리가 라이징 되고 있는 그런 느낌이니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베르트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네, 많았는데, 예, 예. 키링은 다 팔려가지고 네, necklace만 남았습니다.
얘만 남았어요? 아, 이거 목걸이에요?
네, 아, 네.
키링이 아니라. 이게 바케라가 진짜 재밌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네, 이것도 아, 헤어밴드입니다.
얘는 뭐예요? 헤어밴드요?
네, 맞습니다.
해도 돼요?
네.
저 머리 없어서. 어떤가요, 여러분? 마르니는 사실 요 모헤어를 계속 얘네가 하더라고요.
멋스럽습니다. 네, 네, 정말
이 니트에 컬러감 들어가는 거를 계속 하는데, 아, 이거는 진짜 예쁘다.
네, 네, 이거 이쁘죠?
네, 이거는 진짜 좋긴 해요. 그러니까 만지, 만져보면 그러니까 맨살에 입어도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가격 보면은 맨살에 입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laughs> 요거 토가디키즈. 요거는 제가 샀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입으려고 사진 않았고 이제 그 스타일링 할 때 샀는데 에딕티드에 이제 들어오는데 이 토가 약간 요런 디테일들, 요런 디테일들 있고 이 부츠컷이에요. 약간 부츠컷이라서 이 제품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 커먼스웨덴을 조금 보려고 하는데 삼 일 전인가 왔을 때는 이게 없었어요. 데님 요게 없었는데 요게 딱 지금 와서 찍으려고 보니까 이게 진짜 예뻐서, 요게 약간 데님 셋업인데 사실 데님 셋업 조금 괜찮은 거 찾기가 굉장히 힘든데 커먼스웨덴에서 또 이렇게 괜찮은 제품이 요 에딕티드에 들어왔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내가 청자켓 좀 포인트 되는 거 브랜드 있는 거 중에 사야지 하면 최근에 많이 찾으셨던 게 사스쿼치 패브릭스 이렇게 들어간 거, 저는 그것만 생각이 났는데 커먼스웨덴에서 나온 제품이 또 괜찮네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는 사실 데님 셋업 찾으시는 분들 오셔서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팬츠랑 둘 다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저는 요 조합이 되게 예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커먼스웨덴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틴로즈 요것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요거 요 바지 요 바지 진짜 예뻐요. 네, 이게 입었을 때 여기 옆에 뚫려 있어서 살이 보이거든요. 근데 또 여기 이 언더웨어 쪽까지는 안 올라가 있고 여기는 막혀 있고, 요것도 제가 이번에 썼어요. 요번에 또 앨범 작업할 때 썼는데 어, 요 팬츠 핏도 굉장히 예쁘고 어, 입었을 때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조금 프린팅이나 이런 전체적인 그런 포인트 들어가는 팬츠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의 노출 있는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오셔서 입어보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있고, 보터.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스웨트셔츠인데 또 바지로도 입을 연출이 가능해서 이런 거 보면은 참 대단하고 재밌다고 느껴집니다.
그쵸? 그쵸. 아, 이게 바지도 돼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러면 바지입니다. 재밌죠? 정말 기발합니다.
오, 어, 근데 여기가 뚫려있네.
네.
<laughs> 기발은 한데 어, 여기가 뚫려있네?
<laughs> 조금 따로, 네. 네.
어, 근데 어, 진짜 재밌네요.
재밌어요.
보터 옷들이 진짜 다 재밌는 옷들이 많고 어, 이런 것들도 귀엽다.
네.
근데 얘는 약간 운동화 그거죠?
어, 맞습니다.
맞죠?
스니커즈 끈처럼 돼 있는 디테일인데요.
근데 요거는 약간 이렇게 택 가리면 namesake 같은 느낌이 좀 있네요.
운동화 끈. 네, 맞아요. 지금 키코 코스탄티노브 제품들이고 저희 우먼도 있습니다.
이거 가디건 진짜 제가 여자였으면 입었어요.
아,
키코와 여러분들이 남자분들 남성복 보시겠지만 여성복을 보시면 진짜 기발한 게 많아요. 이런 식으로 앞에 보시면 이제 구조적인데 이렇게 딱 떨어뜨리면 디테일이 되는 이런 옷들. 키코의 그 여성 디자이너분 인스타를 보시면 옷을 이렇게도 만드는구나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또 에딕티드에 오시면 보실 수 있다. 물론 에딕티드 광고는 아니지만 제가 정말 자주 오고 좋아하는 샵이기 때문에, 그리고 <laughs> 에딕티드 오면은 구독자분들 많이 만나요.
네.
<laughs>
실제로 저희 그 바라클라바 만드신 그거 쓰고 오신 분도 많았고요.
네.
바지라던가.
여기 와서 좀 많이 뵀어요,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그만큼 좀 이제 성향이 조금 비슷한 분들이 많으신 거죠, 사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키코는 사실 이런 팬츠들이 그러니까 뭐랄까 another죠, 사실. 입었을 때 뭐 핏감이나 밑단에 이런 들어가는 이런 스냅이나 adjust 같은 것들로 허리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진짜 약간 입으셨을 때 넘사요. 그러니까 바지가 한 장에 한 백만 원 정도씩 하는데 하나 사시면 정말 어디에도 조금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굉장히 범용성 좋은 팬츠죠, 사실은 키코 바지 자체가. 그 다음 바케라인데 아까 보셨던 곰돌이 <laughs> 인형 목걸이의 주인공입니다. 바케라는 사실 제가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뭔가 genderless적인 브랜드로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그 당시에 바라간이랑 바케라랑 니나모우나 이렇게 같이 소개시켜드렸던 것 같은데, 이 바케라가 여름 시즌 반팔티에 굉장히 위트 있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뭐 사실 이런 것들, 요거는 지금 요번 시즌 제품이잖아요. 요거는 이렇게 나왔고 그냥 남성분들 거 중에 위에 속옷만 있는 제품들이 또 있어요. 그런 것들은 사실 굉장히 조금 재밌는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 제가 산 거는 요거 삼 일 전에 와서 제가 사갔는데 요것도 저 인스타 스토리 보고 많이 물어보셔서, 예, 요거는 바케라 제품인데 일단 marry me가 너무 귀여워서 샀고, 두꺼운 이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얇고 이렇게 살 보일 정도 얇아서 이게 뭐 퀄리티가 안 좋아 이런 느낌보다 브랜드 무드에 잘 맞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던 요 티셔츠, 예, 가격도 십일만 팔천 원.
가격도
사실 반팔티 가격치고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유광 글로시한 이런 팬츠들, 이런 거 쓴 아이템들, 뭐 레더 자켓도 나왔었고 이런 것들도 재밌고, 그 다음에 요거는 좀 궁금해요.
아, 이건 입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보세요.
아, 이거 한번 입어볼까요?
네, 네.
일단 단추가 너무 마음에 들고, 여기 이 단추가 마음에 들고, 어, 핏감이 굉장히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아이템이라서 이건 제가 이따 한번 입어보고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바케라 제품 요거 기억해두시고, 바케라 가방입니다. 요거는 그때 왔는데 하나 남았다고 하셔가지고 살짝 넘어갈 뻔했는데, 어, 스트랩 있어요?
아, 네. 스트랩도 있고요. 네, 스트랩은 저희 안쪽에 있습니다.
왜 스트랩 있다고 안 해주셨어요 그때?
아, 그래서 네, 카트로도 어, 그럼요.
어, 스트랩 있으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네.
이게 여름에 그냥 흰 반팔에 매면은 그냥 핵인데?
네.
아니 그냥 요거 이렇게 매면 어, 이거는 생각 좀 해봐야겠는데?
보여주나? 네.
귀엽다. 어우, 아주 마음에 드는. 그 다음 블레스인데 진짜 SKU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게 한국에서 사실 에딕티드밖에 없어요. 요거는 제가 좀 딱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블레스를 한 삼 년, 사 년 전부터 봐왔던 브랜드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되게 조금 SKU 많은데 찾기가 힘든데 블레스는 제가 매 시즌 올 때마다 진짜로 막 이만큼씩 들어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재밌는 아이템들 많이 보실 수 있거든요. 전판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티셔츠들이 사실 종류가 꽤 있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요것도 있고 완전 얇은 소재로 이런 식으로 있고, 사실 이런 것들은 그냥 위에 하나 입어주시고 밑에 데님 같은 거 그냥 가벼운 거 깔아주셔도 여름에 사실 예쁘게 입으실 수 있으니까 하나 깔고 좀 길게 늘어지는 목걸이 같은 거 하나 살짝 하고, 그리고 저 가방 메고. <laughs> 그 다음에 이알엘. 이알엘도 최근에 사실 좀 많이 해외 쪽 씬에서도 그렇고 국내에서도 이제는 조금 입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제가 핑크색 집업 이런 거 사서 보여드렸고 했는데 이번 시즌 아이템들이 좀 귀여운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귀엽고 요 아우터의 가방 버전이 이번에 나왔어요. 요걸 그대로 이렇게 <laughs> 가방 모양으로 자른 듯한 그런 버전이 나왔는데 뭐 이알엘은 사실 어떤 분들이 조금 이 패딩 제품을 아실 거냐면 이 저스틴 비버 Peaches 뮤비에서 입고 있는 아우터 제품이 이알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아신 분들이 조금 있을 것 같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저 그거 샀습니다.
아, 이거 사셨어요?
아, 역시 알아보시는군요.
네, 이런 것들.
네.
그러니까 이게 과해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이알엘이니까 괜찮아.
맞아요. 또 여름에 되게
요새 많이 입으신 플라워 패턴, 뭐 반팔 셔츠, 뭐 자크미스나 이런 거하고는 또 무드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조금 더 키치한 느낌에서 뺄 수 있는 거고, 자크미스나 이런 아이템들은 조금 얌전한 무드에서 뺄 수 있는 이런 느낌이라서 이알엘에서 여러분들이 포인트가 되는 제품들을 한번 이런 것들도 있고요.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으로 보면 사실 과해 보일 수 있다 생각해요, 저도. 근데 여러분들이 직접 사실 와서 제가 맨날 매장에 방문해서 입어보고 보시라고 하는 게, 입어봤을 때 그리고 실제로 봤을 때 영상으로 보는 거랑 사실 제가 최대한 담으려고 하지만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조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이라이트죠, 하이라이트. 나마체코를 봐야 됩니다, 여러분. 나마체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인 나마체코를 봐야 돼요. 이제 국내에서 조금 익숙해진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뭔가 르메르나 아워레가시 이런 거 입으시던 분들이 이 나마체코 아니면 스테판쿡 쪽으로 조금 넘어오신 분들이 꽤 계셔서 어, 나마체코도 사실 다른 데 가시면 스큐가 엄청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고, 이번 시즌에 조금 메인 컬러가 이런 퍼플 퍼플이나 그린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너무 허전하지 않으면서 한국 스타일링에서 섞으면서 포인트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아이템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팬츠 이런 것들은 진짜 예쁜 것 같거든요. 이거 런웨이 착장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어요. 이거 런웨이에서 입은 착장이 있는데 되게 예쁘거든요. 실버 포인트 들어가는 자켓 밑에다가 입은 착장이 있는데 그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마체코를 좀 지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보시려면 꼭 이제 에딕티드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에딕티드의 얼굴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월터 반비의 덩크.
월터 범비는 덩크.
네, 빠질 수 없죠.
엔트워프 식스 중에 한 명이잖아요. 뭐 월터 밀러동크, 앤드밀미스터 이런 데는 제가 알기로는 사실 바잉 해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같이 바잉하는 브랜드들도 다 체크를 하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기 때문에 굉장히 바잉하기가 쉬운 브랜드가 아니거든요. 이런 브랜드들은 바잉하고 싶어 이래도 안 주는 이런 느낌이 있는데 에딕티드에 굉장히 오랜, 지금 거의 뭐 몇 년째 계속, 그쵸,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
십 년 좀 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엔 티셔츠 분들이 되게 큼지막하게 되게 재밌고 멋스럽게 나왔는데요.
어,
네, 스티커가 같이 있는데 옷에 잘 붙는 소재예요.
아,
이런 거를 구매하시고 난 뒤에 떼셔서 원하시는 곳에 예, 붙일 수 있습니다.
떼서 붙여요?
네, 네,
요거는 프린팅이 완전 너무 예쁘네요. 그러면 이제 이 층을 가볼까요? 이 층은 조금 여러분들이 일 층보다 살짝 캐주얼한 제품들이 있어요. 뭐 아워레가시도 있고 뭐 이런 식인 거 공삼이씨도 있고 제가 거의 다 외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어, 요거는 저 왔을 때 없었는데? 어, 요거는 조금 귀엽네요. 뭐 이런 것들도 다 들어오고, 아니 요게 좀 제가 보기에는 같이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에 좀 더 신경을 썼어요. <laughs> 아니 이게 뒤쪽으로도 보시면 예, 이런 식으로도 절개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고, 얘는 사실 그냥 만들고 찍었는데 얘는 <laughs> 조금 더 조금 더 성의를 넣은 듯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너무 이뻐요.
그래서 이 스커트도 진짜 예쁘고, 선글라스가 들어왔습니다. 아워레가시 선글라스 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니라 사실 이제 스타일링 할 때 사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 이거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컬러도 지금 제가 쓰는 거 옐로우랑 블루 이런 식으로 해서 쉐입 두 개씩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리고 이 친구 가격이 사실 괜찮아요. 제 기억에는 삼십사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거 있고.
키링 재밌죠, 되게. 그래서 네, 묵찌빠 이런 식으로 가위바위보인데 지금 가위는 다 팔리고 아,
그쵸, 이거 아니 가위만 다 팔린 거는 뭐예요? <laughs> 이상하네?
가위가 되게 V 하고 있는 모양이 귀여워서 저도 그 생각에 먼저 사- 가위를 샀는데 나머지 제품군들도 다 귀엽습니다.
아,
네, 이번 시즌 스콜 되게 네, 네, 아까 보셨던 제품.
아, 그쵸. 이번 시간에 다 스컬 요걸로 들어가서 아까 키링 그거랑 요거 후드도 있고 맨투맨도 있어요. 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잘 보이나요? 이 웨일즈보너랑 세퍼가 있습니다. 세퍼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처음에 소개시켜드릴 때 선플라워랑 세퍼를 같이 소개시켜드렸어요. 둘이 약간 깔이 다른 듯 맞는 부분이 있고, 세퍼를 에딕티드에서 처음에 바잉했을 때 어, 아워레가시랑 되게 붙이기 좋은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품을 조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조금 그냥 무난한 니트지만 짜임에서 포인트 줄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있고, 팬츠군도 사실 괜찮은 게 좀 많거든요. 이 세퍼의 팬츠가 눈으로 봤을 때 막 엄청 포인트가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핏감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아워레가시 입으시는 분들이 찾으시는 뭐 third cut, second cut 이런 식으로 조금 핏감을 많이 빼실 수 있는 바지들이 많이 나옵니다, 세퍼에서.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퍼를 조금 제가 아워레가시하고 뭐 어떤 점에서 차이점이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살짝 조금 더 슬림한 맛이 있어요. 세퍼라는 브랜드 자체가 뭔가 oversizing보다는 조금 레귤러한 핏으로 나오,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오버한 사이즈감 말고 내가 레귤러한데 아디다스 같은 무드를 빼고 싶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세포의 옷을 조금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 뭐 지금 한국에서 어떤 의미로 <laughs> 가장 핫한 브랜드지 않을까 싶어요. 웨일즈보너. 사실 옷을 많은 분들이 보시지는 않으셨을 거라 생각해요. 왜냐면 신발이 너무 이제 좀 각광받고 있기 때문에.
네, 아디다스 웨이즈보너.
그래서 이 웨일즈보너라는 브랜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금 말씀을 드리면, 제가 그때 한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한번 정제된 보디 같은 느낌을 저는 항상 받거든요. 이 웨일즈보너에 보면서 뭐 컬러감 쓰는 거나 패턴이 들어가는 거나 이런 것들 굉장히 화려하지만 아이템 자체들이 막 빈티지하거나 이런 느낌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굉장히 깔끔한 무드에서 포인트로 빼실 수 있는 제품들이 많고, 거기서 조금 더 과감하게 예쁜 컬러들 쓸 수 있는 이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런 제품 그 위에 상의 아우터는 들어오자마자 제가 <laughs> 제가 사갔거든요.
맞아요.
제가 사가서 <laughs> 많이 빠졌고, 팬츠 같은 것도 예쁜 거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가까이서 보시면 진짜로 어? 좀 과하지 않나 싶지만서도 그냥 여름에 반팔티 같은 거 한 장에 입으시기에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이 웨일즈보너라는 브랜드 지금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이 조금 한번 찾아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브랜드가 웨일즈보너입니다. 티셔츠도 귀여운 게 많은데 티셔츠가 티셔츠 치고는 조금 비싸요. <laughs> 제 기억에 한 이십칠만 원? 이랬던 것 같은데 그래도 예쁜 제품들 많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조금 너무 흔하지 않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러면서 좀 멋스러운 제품군들이 딱 세 가지 중에 소개해드리자면은 윌리 차바리아랑 네임세이크, 여러분 네임세이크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쵸, 윌리 샤바리아.
쉐이크 아니고 네임, 네, 네임세이크라고 꼭 읽어주시면 됩니다.
아, 세이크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에이티스를 이티스라고 읽어주시더라고요.
아, 근데 그거는 약간 이티스, 에이티스는
네. 아, 그게 맞는 거 아닌가? 둘 다 어차피 읽기만 하면 똑같은 거 아닌가?
그쵸, 그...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그 브랜드가 팔십 년대 미국 스트릿 씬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숫자 팔, 에잇, 그래서 에이티스라고 읽어주시면 더 맞습니다.
아, 와, 저, 저는 지금까지 몰랐어요. 맨날 이티스라고 그랬는데 부족함을 느낍니다.
그러신 분들 많죠. 네.
또 이렇게 제가
윌리 차바리아, 네임세이크, 그리고 온라인 세라믹스가 지금 개인적으로 부담 없이 압구정 놀러 왔을 때 부담 없이 쇼핑하고 싶다, 옷 사고 싶다 했을 때 네, 윌리 차바리아가 원래 후디, 티셔츠 네, 되게 많은데 너무 많이 팔렸어요.
아, 조금 반팔 티 하나 정도. 그쵸,
되게 독특해요. 기장감은 조금 폼에 비해서 짧은 편인데 그래 입었을 때 조금 가오리처럼 연출되는 그 핏이 너무 매력적이라서 시즌 중임에도 좀 불구하고 많이 팔렸어요, 지금.
맞죠? 어, 제가 느끼기에는 좀 여러분들이 딱 느낌이 오시게 말씀드리면 되게 묵직한 브랜드예요. 룩북 같은 것들도 보면 모델들이 막 이런 여리여리한 느낌이 아니라 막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옷 자체도 지금 영상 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워싱이 살짝 들어가 있고 이 라빠나 이런 부분들도 조금 빈티지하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조금 되게 무거운 느낌이 드는 옷입니다. 무거운 옷 느낌이 드는 옷이고, 그리고 팬츠 같은 것들도 여러분들 보시면 진짜 크죠? 이런 것들.
얼핏 봤을 때는 그냥 무난한 팬츠 아닌가 했을 텐데 막상 입어보면은 되게 와이드한 실루엣에 네,
그쵸? 당겨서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 나서 저는 남성적인 무드라고 항상 느끼거든요. 되게 옷 자체나 이 묵직함이 되게 좀 상남자스러운 느낌을 받아요. 저는 항상 윌리 차바리아 보면서 그런 느낌을 받고, 그 다음에 네임쉐이크.
네임세이크. 네, 보면 볼수록 재밌고 멋스럽고 가격도 좋고 단점이 없는 브랜드입니다.
그쵸.
너무 재밌어요.
네임쉐이크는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지만 굉장히 그 가족 문화, 그런 가족 커뮤니티와 농구 코트에서 영감을 받은 제품들이 많아요. 어, 사실 네임쉐이크의 메인 아이템들이 조금 저는 사실 이번 시즌 팬츠군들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마 이런 식으로 와이드하게 떨어지면서 이 밑에 쪽에서 살 살짝 보이게 절개 들어가 있는 이런 팬츠들이 있거든요. 이 제품이죠. 그쵸?
말씀하신 절개가 이것도 입었을 때 보니까 엄청 이쁘더라고요.
그쵸?
이쪽은 완전히 절개인데 너무 재밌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따 한 번만 입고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진짜
이건 다른 옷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입었을 때
맞아요. 입었을 때 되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조금 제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조금 가볍게 구매하시기 좋은 제품들은 제가 보기에는 반팔티, 뭔가 프린트도 되게 위트 있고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조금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입으시는 컬러감은 아니지만 퍼플이나 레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공삼이씨는 뭐 이제는 한국에서 너무나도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많은 브랜드죠.
네, 자리 맞습니다.
이 친구 이제 베를린 브랜드인데, 저는 베를린 갔을 때 그 본사, 그러니까 거기를 가고 싶었는데 그 당시 문에 휴일이어가지고 못 갔던 기억이 있는 좀 슬픈 브랜드죠. 공삼이씨는 그런 게 있어요. 이제는 이 로고 플레이가 어, 부담스럽지 않아진 시점이, 그쵸, 자리를 잡은 느낌이 들어요.
자, 어, 어떻게 보면 자리를 잡은? 네.
그 후드 같은 거 요번에 요, 요런 식으로 젤리로 들어간 요런 후드부터 시작해서 반팔티도 굉장히 예쁜 게 나왔고, 반팔은 요게 실버인데 그 그린 코듀로이 자켓도 진짜 귀여운데 그거는 제가 사진 띄워드릴게요. 저번에도 제가 와서 한번 보려고 했는데 그때도 이미 나가 있던 상태여서, 요거 솔직히 말하면 가성비 갑에 지금 구매하시면 여름에 진짜 잘 매실 거라 생각해요. 제가 지금도 레드를 메고 와서 밑에 놨는데 저도 에딕티드에서 구매했거든요. 사이즈 자체만으로 좀 포인트가 되고 진짜 많이 들어가요. <laughs> 노트북도 들어가요. 이게 노트북도 들어가고, 요거는 사실 가격도 괜찮아요. 이십오만 원이거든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요거는. 그래서 여름에 반팔에 솔직히 이런 거 하나만 매주셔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남성분들 크로스백 좋죠. 그 다음에 레더로 된 미니백 이런 거 괜찮지만 브랜드들에서 토트백에 포인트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조금 크기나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컬러 같은 것들이 확실하게 들어간 아이템들이 계속 나오니까 이번 여름에 그런 것들에 도전해보셔도 충분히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제가 계속 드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이티스는 제가 하도 입이 닳게 말해서 이 벤츠 진을 찾으시는 분들은 구매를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 이 핏감이 일단 좋아요. 벤츠 핏감이 좋고, 온라인 구매를 조금 하실 분들 위해 사이즈 팁을 드리면 얘네가 사이즈 표기가 좀 이상합니다. 이십육 사이즈가 허리가 이십팔이에요. 이 사이즈 차이가 나요. 저도 이십육에 삼십을 입어요. 이십육에 삼십. 그래서 그런 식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 에이티스가 청바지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뭔가 블레이저 같은 것들에 이런 메탈 부자재 같은 것들을 되게 심플하게 써서 빼는 이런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내가 에이티스를 보는데 벤츠만 보러 와서 벤츠만 보고 가면 뭔가 아쉬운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주력 이런 제품들 말고도 좀 이런 옆에 있는 제품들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되게 어? 이런 브랜드가 이런 것도 했나? 이런 것들이 느끼실 수 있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조금 심플한 블레이저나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뭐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벨트도 되게 재밌는 거 많고, 그 다음에 티셔츠나 이런 것들도 프린팅 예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 챙겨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뻔한 거 말고 어, 지금 좀 가볍게 입을 만한 티셔츠나 후디 같은 거 좀 괜찮은 거 없나 했을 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제품군들이다.
그쵸. 온라인 세라믹스 맞죠?
네.
사실 이런 것들 저는 바잉하는 게 쉽다고 쉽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tie-dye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쉽지 않은데, 일단 그런 점에서 일단 저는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어 요것도 되게 예쁘네요. 요런 것들 부담 없이.
티셔츠는 십만 원 아래거든요.
아, 그래요?
십만 원 안팎으로. 네, 후디도 이십만 원 안팎으로. 지금 좀 저는 괜찮다 생각하는 게 이렇게 귀여운, 귀엽죠?
아, 요거 진짜 귀엽다. 요거 진짜 귀엽네요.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아, 얘는 너무 귀엽다.
네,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려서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laughs>
아, 나만 알고 싶었는데 이래가지고.
아, 온라인 세라믹스.
근데 조금 네, 가격 부담 없이 무난하게 입기 좋은
그쵸. 요거는 진짜 귀엽네요. 요 곰돌이 세 마리 이거는 진짜 one pick이네요.
저도 이게 원, 네.
요거는. 얘도 조금 귀엽고, 개구리 개구리도 귀엽고.
음.
제가 뭐 계속 말씀드려서 귀가 아프시겠지만, 그러니까 시간이나 그런 스케줄상 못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못 나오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확실히 나와서 보시면 <laughs> 제가 다 대변을 해드리고 싶지만 이 현장감이 다 영상에 들어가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나와서 보시면 사실 좋죠.
보는 재미가 있는
그렇죠. 보는 재미가 있죠. 자, 보시면 키드수퍼도 있습니다. 이 키드수퍼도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굉장히 요즘 패션씬에서 좀 다른 느낌. 그러니까 artwork만으로 약간 이 브랜드를 이끌어가는 브랜드가 최근에 많이 없었는데, 이게 스튜디오예요. 키드수퍼 스튜디오라고 음악도 하고 미술도 하고 막 이런 분들이 모여서 이 브랜드를 전개를 하는데 진짜 재밌는 것들이 많습니다. 옷들이 사실 이런 것들은 아이덴티티가 잘 보이지만 과해 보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팬츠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진짜 예뻐요. 이런 것들. 뭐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런 제품도 있고, 데님 밑쪽에 이렇게 사람 얼굴로 들어가는 그런 것들도 있었는데 그 친구는 저번 시즌 제품이 아마 다 나간 것 같고, 일단 컬러감, artwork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지금 조금 따라올 브랜드가 없는 이런 브랜드고, 가장 좋은 점은 가격이 착합니다.
디테일에 비해서 가격이 좋.
예. 디테일에 비해서 가격이 진짜 좋아요. 키드수퍼 브랜드를 찾아보고 소개해드렸지만 가격을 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에딕티드 처음에 와서 <laughs> 가격을 딱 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에 오십 퍼센트 가격이었어요. 사실은. 사실 이런 것들은 정말 너무 예쁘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이제 여름이니까 사실 위쪽에 디테일 많이 주신 것도 좋죠. 많이 주, 주신 것도 좋은데 사실 이런 것들은 제가 보기엔 그냥 위에 흰 티 하나 넣어입고 밑에 구두만 신어도 굉장히 조금 이런 것들이 스타일링을 살려주는 이런 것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키드스퍼라는 브랜드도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에딕티드에 오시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꼭 보셨으면 좋겠고, 아까 입기도 한 거 몇 개 입고 보여드리고 이제 마무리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보시죠.
그래서 이렇게 입었는데 이거 위아래 둘 다 네임쉐이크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팬츠가 이거예요. 요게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절개가 있어요. 그리고 핏도 여러분들이 약간 딱 바로 입으셨을 때 굉장히 지금 많이 찾는 그런 와이드한 sweat fit이라서 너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입었을 때 확실히 다른 팬츠라서 여러분들이 요거 한번 보시고 오셔서 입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도 하시고 <laughs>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벗고 아까 또 제가 보여드리기도 한 거 몇 개 입어보고 그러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제가 이거 마틴 로즈 입었으면 마틴 로즈 요거 팬츠 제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꼭 입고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보이시죠? 사실 이게 좀 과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막상 입으면 그렇게 막 살 노출이 많지 않고 컬러감 있는 신발들이나 이런 거랑 같이 붙이셨을 때 상당히 포인트 빼시기 좋거든요. 지금 약간 인간 마틴 로즈인데 위아래 둘 다 마틴 로즈인데 이 바지를 사실 제가 보기에는 찾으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팬츠가 마틴 로즈 최근에 그러니까 뭐 많은 분들이 프린트나 이런 것들이 들어간 데님이 안 나와서 조금 아쉬운 분들이 계실 텐데 사실 이런 것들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입으셔서 구매하시기 괜찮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도 에딕티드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바지가 어 진짜 귀엽네요. 핏이 하, 생각지도 못한 또 이런 예쁜 핏이 나와서 이게 허리 쪽이 이런 식으로 딱 들어가 있어서 앞쪽만 살짝 넣어서 입어도 이 버튼 포인트 있어서 예쁠 것 같고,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아까 흰색 반팔 티에 이거 하나. 와, 아, 이 가방이 진짜 흔들리네. 아, 이거 가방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지금 팬츠 이런 반바지에다 딱 매니까. 일단 오늘 촬영하러 왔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laughs> 그때까지 팔리지 않는다면 고민해보고, 그래서 이거까지 입어보고 제가 또 갈아입고 나와서 마무리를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에딕티드를 거의 다 보지 않았어요. 사실 한 오십 퍼센트만 여러분들이 보셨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사실 전부 다 찍고 전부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러면 또 뭔가 신비로움이 떨어지잖아요. 뭐 뒤쪽에 있는 카사블랑카나 이런 것들 제가 사실 일부러 안 보여드렸어요. <laughs> 일부러는 아니고 이제 시간 관계상도 있고 어, 꼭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는 샵입니다. 옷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약간 놀이터 같은 곳이고, 오늘 보셔서 아시겠지만 또 오시면 아주 친절하게 재밌게 그 편집샵 좀 특히나 이제 에딕티드 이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음. 네, 밝게. 네. 아, 맞아요. 그런 분들께 한 말씀 드리자면요.
네.
네, 오시기 전에 어, 너무 부담스럽진 않을까 했는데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안 사셔도 되니까 그렇게 부담 없는, 큰 부담 없는 그런 제품분들 많이 있고, 많은 분들 하나 아, 구매 안 할 건데 안 살 건데 가도 되나?
그쵸. 그쵸.
아, 물론 괜찮고 저희가 저는 눈치 보이는 그런 샵은 아니거든요.
네.
저희는 조금 그래도 필요할 때는 도와드리고 조금 편하게 볼 수 있는 그게 저희 샵의 장점이라 생각하고, 항상 제가 저희가 이렇게 조금 아시던 분처럼 밝게는 인사 못 드려도 <laughs> 최대한 밝게 응대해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편하게 놔주시는. 네. 그래서 저도 사실 와서 안 사고 구경하다 갈 때 많아요.
네.
그리고 계속 지금 영상 세 번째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나와서 보시는 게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정말 또 많은 것들이 더 많이 보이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매장 이런 컨텐츠 찍으면서 말씀드리는 게 그런 점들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에딕티드 또 이렇게 촬영 또, 또 도와주시고 너무 수월하게 잘한 것 같아서 너무 이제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들도 예, 재밌게 또 옷 보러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다음에 더 재밌고 제대로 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생하셨어요. 아유.
아, 재밌었어요.